안녕하세요, 준호입니다. 오늘은 십사 홀 공중조합 영상입니다. 장비 시스템이 도입된 이후 십사 홀 지상조합 편을 만든 뒤 공중조합 편을 만들어 드린다고 했는데 잠시 잊고 있었다가 이제서야 만들게 되었습니다. 첫 번째 조합은 복제슈아 드드라입니다. 영웅별 장비와 지원병력은 화면과 같습니다. 장비는 십팔 레벨로 맞추고 진행했습니다. 여섯 시에 퀸을 넣어줍니다. 네 시에 펫하우스와 마법제약소 사이의 대포에 베이비용을 넣어서 길 정리를 해줍니다. 다섯 시에서 본대 워든 전비를 투입합니다. 워든 스킬을 초반부터 바로 사용함으로써 본대를 보호해줌과 동시에 전비를 원하는 곳까지 안전하게 착륙시킵니다. 일곱 시에 킹을 넣어줍니다. 전비의 목표 지점은 클랜성 주변입니다. 복제 슈아 조합에서 가장 중요한 것은 슈퍼아처와 복제된 슈퍼아처들이 전멸당하지 않도록 하는 것입니다. 십사 홀에서는 독마법 타워가 없으므로 클랜성 방어병력의 타이탄, 대형 폭탄과 폭탄, 그리고 투석기를 조심해야 합니다. 전비 착륙, 투명, 복제 두 개, 분노, 투명의 순서로 사용하는 것이 기본 사용법입니다. 하지만 본인이 복제 슈아에 익숙하지 않거나 전비 착륙 지점과 투석기 사이의 거리가 애매하다 싶으면 전비 착륙 예상 지점에 투명 마법을 먼저 뿌린 뒤 복제 슈아 파트를 진행하시면 됩니다. 클랜성 주변에 착륙할 경우 투명 전비 착륙도 좋습니다. 오늘 영상의 클랜성 방어병력은 모두 얼음골렘 세 기입니다. 십사 홀에서는 복제 슈아 파트를 방해하는 요소가 십육 홀에 비해 적기 때문에 복제 슈아 파트가 실패할 가능성이 적어서 복제 슈아 기반의 조합은 매우 강력합니다. 복제 마법으로 십육 홀 수준의 슈퍼아처는 총 아홉 기이며 십육 홀 수준의 유닛으로 다 때려 부수는 것이죠. 복제 슈아보다 파괴력은 낮지만 위험성이 적은 복제 슈퍼미니언의 형태로 사용하셔도 됩니다. 장비는 개인의 취향에 맞게 선택하시면 됩니다. 두 번째 영상에서 뵙겠습니다. 두 번째는 번개라벌 조합입니다. 영웅별 장비와 지원병력은 화면과 같습니다. 도둑고블린으로 다섯 시에 금광과 일곱 시에 엘릭서 정제소를 제거해줍니다. 번개 지진으로 장인의 집과 지상석궁 두 개를 날려줍니다. 번개 마법을 한 개 이상 지원받아서 간다면 육 번개 일 지진으로 투석기까지 제거가 가능합니다. 일 번개 일 독 일 해골 마법으로 지원을 받는 것이 가장 효율이 좋지만 귀찮아서 저는 삼 번개를 받았습니다. 슈퍼얼브로 여섯 시 벽을 열어준 뒤 자이언트, 얼음골렘, 퀸을 넣어줍니다. 여덟 시 엘릭서 정제소에 베이비용을 넣어줍니다. 일곱 시에 배틀드릴과 로챔을 넣어줍니다. 배틀드릴이 벽을 열은 것을 확인한 뒤에 킹을 로챔 뒤에 넣어줍니다. 해골 마법을 상대방 퀸 주변에 넣어서 핵심 방타 상대방 로챔과 퀸의 어그로를 끌어주고 헤드헌터 두 기를 넣어줍니다.
헤드헌터는 빠르게 연달아 두 기를 넣기보다는 살짝 간격을 두고서 넣는 것이 좋습니다. 뭉쳐서 다니면 점핑 트랩이나 투석기에 의해 한방에 순삭될 가능성이 있기 때문입니다. 십사 홀에서는 배틀 드릴을 생산할 수 없으므로 지원을 받아서 가거나 습격전 메달로 채워야 합니다. 로첸과 드릴을 함께 넣어주면 드릴이 디기와 같은 역할을 해주기 때문에 마치 십오 홀 같은 느낌이 들게 만듭니다. 다섯 시부터 라벌을 시작하여 반시계 방향으로 돌려줍니다. 라벌은 퀸일 라벌, 번개 라벌, 해골 라벌 등 종류가 굉장히 많습니다. 라벌 파트를 운영할 때는 초반 파트는 방타별로 세네 개씩을 넣어주면서 벌룬의 절반 정도를 사용한 뒤 본대의 라바나 벌룬들이 방어타워의 어그로를 끌어주면 나머지 벌룬들을 소량으로 투입해 주시면서 바깥쪽 라인을 정리하여 본대 라벌 파트가 중앙을 향해서 가도록 해줍니다. 무적 타이밍은 두 번째 혹은 세 번째 라바를 넣고 헤드헌터들을 넣은 뒤 워든 스킬을 사용해 주시면 가장 효율이 좋습니다. 워든 스킬을 받은 라바가 온갖 트랩들을 다 발동시켜주므로 본대의 안정성이 좀 더 높아지는 데다 무적을 받은 라바가 방어타워들의 어그로를 끌어주면 그 방어타워들에게 벌룬을 추가적으로 넣어주시면 됩니다. 얼음 마법은 광역 데미지 또는 다중 공격이 가능한 방어시설 위주로 넣어줍니다. 제가 말씀드린 것은 아주 기본적인 사용법이고 상황에 따라 사용법은 다양합니다. 라벌은 배우기는 어렵지만 모든 홀에서 OP 조합이므로 익혀두시면 큰 도움이 됩니다. 세 번째 영상에서 뵙겠습니다. 세 번째는 복제벌룬 드드라입니다. 영웅별 장비와 지원병력은 화면과 같습니다. 십사 홀에서 가장 큰 전성기를 누렸던 조합이죠. 다섯 시에 퀸을 넣어주고 네 시에 베이비용을 넣어줍니다. 다섯 시에서 본대 워든 전비를 넣어줍니다. 그 다음 워든 스킬을 바로 사용해줍니다. 복제 마법 세 개를 홀에 너무 붙이진 말고 홀과 적당히 거리를 둔 상태로 세 개를 뿌려줍니다. 복제 마법 주변에 분노를 깔아주고 전비를 터뜨립니다. 상대방 퀸 왼쪽에 방출기와 투석기를 얼음으로 얼려줍니다. 방출기와 투석기는 복제된 벌룬들을 방해하기 때문입니다. 복제 마법끼리의 간격을 너무 멀게 놓으면 복제 마법이 원활하게 이루어지지 않을 수 있으므로 주의가 필요합니다. 이번 공격에서도 복제 마법 하나가 날아갈 뻔했는데 간신히 복제 마법이 이루어지면서 땅 복제를 피했습니다. 십사 홀이 최고 홀이었을 때도 강력했던 조합인데 이제는 십육 홀 수준의 벌룬을 받아가기 때문에 더욱 강력해진 조합이라고 보시면 됩니다. 다만 십오 홀, 십육 홀로 올라갈수록 사용하기가 쉽지 않고 배치를 많이 타는 조합이라 십사 홀 이후에는 사용 빈도수가 낮아진다고 보시면 됩니다. 제 채널에 복제벌룬 드드라 기초강좌 영상이 있습니다. 초보자분들은 참고하시면 좋습니다. 마지막 영상에서 뵙겠습니다. 마지막은 일드 조합입니다.
일자 뿌리기 기도 메타의 시조새 같은 조합이며 단순하면서도 강력하다 보니 많이 쓰이는 조합입니다. 영웅별 장비와 지원 병력은 화면과 같습니다. 저는 번개 마법으로 방출기를 제거했지만 방출기를 잘 얼리는 분들이라면 제거를 하지 않아도 됩니다. 열두 시에 퀸을 넣어줍니다. 보통은 퀸과 킹을 같이 넣어주는데 이번에는 다른 방식으로 사용해볼 예정입니다. 두 시 엘릭서 정제소에 킹을 넣으면 별도의 길 정리를 하지 않더라도 킹이 세 시에 독수리 포탑방으로 들어가게 됩니다. 두 시 엘릭서 정제소에 킹을 넣어줍니다. 한 시에서 본대 워든 전비를 투입한 뒤 바로 워든 스킬을 사용합니다. 지원 병력이 구 벌룬이므로 홀에는 얼음만 넣어도 충분합니다. 하지만 홀 주변에 투석기, 멀티임페 등 벌룬을 순삭시킬 방어시설들이 있다면 분노를 넣는 것을 추천드립니다. 영웅별 장비는 각자의 취향에 따라 선택하시면 됩니다. 두 번째 영상에서 보여드린 라벌 조합처럼 킹이 어떤 방을 정리해야 하거나 중앙을 초토화시켜야 한다면 분노를 사용하는 것이 좋고, 지금처럼 사이드를 돌면서 바깥쪽을 정리하는 역할이면 흡혈수염을 추천드립니다. 흡혈수염 덕분에 킹에게 유니콘이 생긴 느낌입니다. 죽지 않는 유니콘이라는 것은 매우 큰 장점이지만 공격할 때만 체력이 회복된다는 점은 아쉽네요. 십사 홀부터 일반 장비들은 만렙까지 사용이 가능한데 그 말은 일반 장비의 경우 십육 홀 유저나 십사 홀 유저나 장비 성능이 같다는 것이죠. COC가 영웅 기반 게임에서 장비 중심 게임으로 바뀐 뒤 십사 홀이 십오 홀 또는 십육 홀 풀방타를 완판하는 경우도 있으니 십사 홀이라고 너무 조급해하실 필요는 없습니다. 지원 병력도 십육 홀 수준으로 받아가므로 십사 홀부터 조합별 기초를 다져나가시면 됩니다. 오늘의 영상 해설은 여기까지입니다. 오늘의 영상이 도움이 되셨길 바라며 지금까지 준호였습니다. 다음에 또 만나요. 안녕.